한국 대형교회들이 연합해 헌혈 캠페인 대한민국 피로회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CGN투데이 뉴스 중 관심이 많았던 뉴스들은 무엇이었는지 정리해드립니다. 코로나로 힘들었던 한 해 비대면이지만 예수님 생일을 축하하고 다시 오심을 갈망하는 성탄축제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기독교적 가치를 표방하는 브랜드 로이로이 서울의 언택트 마켓과 크리스마스 홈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씨지엔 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헌혈자들이 급감하여 혈액이 부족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한국 대형교회들이 중심이 돼 헌혈 캠페인을 함께 진행하며 생명을 잃어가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건네고 있습니다. 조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지구촌교회 분당 채플에서 교역자, 사역자 등 백여 명이 헌혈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헌혈에 적합한지 알아보기 위해 전자문진 그리고 간호사 문진 등을 실시했습니다. 문진 이후 적합 판정을 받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헌혈이 진행됐습니다.
저도 이 행사에 동참함으로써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에 대한민국과 또 사랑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다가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인류의 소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이 절기에 이 일에 동참하게 된 것이 무엇보다 굉장히 의미 있고.
대한민국 피로회복 헌혈 캠페인은 내년 사월 사일 부활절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캠페인엔 지구촌교회, 할렐루야교회, 만나교회, 선한목자교회 등 교파를 초월한 열다섯 개 대형교회들이 연합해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난 성탄 주간에는 총 여섯 개 교회가 뜻을 모아 천 명이 넘게 신청했고 문진을 통해 헌혈이 가능한 육백여 명이 헌혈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헌혈 캠페인은 코로나 사태 이후 혈액 수급이 어려워진 상황 가운데 시작됐습니다. 한마음 혈액원 황유성 원장은 혈액 수급이 부족한 상황은 수혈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더 치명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정된 수술을 받으려면 그냥 병원 가서 예전에 수술 받고 수혈 받지를 못하고 어, 자기한테 수혈을 해줄, 즉 혈액을 제공해줄 헌혈자를 미리 어, 모집을 해서 섭외를 해서 확보를 해야만 지금 병원에서 수술을 해주는, 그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지금 심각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날 직접 헌혈에 참여하기도 한 지구촌교회 최성은 담임 목사는 돈으로도 만들어낼 수 없는 피의 중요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최 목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나서 헌혈 캠페인에 동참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헌혈은 전쟁 중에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가장 어려울 때 사실은 그 해야 되는 건데 전염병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고 못하게 되니까 그거는 교회가 나서서 해야 되지 않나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피하면 기독교인들이잖아요. 어, 그래서 십자가 또 피, 보혈 어, 이런 그 마음들을 하나님이 주셔서.
이번 캠페인의 또 다른 키워드는 연합입니다. 할렐루야 교회 김승욱 담임 목사는 피로회복 캠페인이 사회를 축복할 수 있는 기회라며 한국교회가 하나 돼 예수님의 마음으로 캠페인에 함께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주님의 눈에는 한 공교회잖아요. 우리에게는 각, 어, 각자 떨어져 있는 개교회지만 주님께는 한 공교회이기 때문에 이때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서 움직이면 참 좋겠다. 예수님의 서빙 하트로 섬기는 자세로 움직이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CGN투데이 조준하입니다.
씨지엔투데이가 올 한 해 유튜브와 홈페이지 기사 조회수를 분석한 결과 가장 많이 읽힌 뉴스는 온라인 기도회 관련 뉴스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기도회가 어려워지자 온누리교회, 캄선교회, 기독교 감리회 등 여러 교계 및 선교단체들은 유튜브와 줌을 활용한 온라인 기도회라는 도전을 감행했고 예상외의 뜨거운 열기에 관심이 주목됐습니다. 올해 법안이 발의된 차별금지법 관련 여러 관련 뉴스들은 조회수 상위에 랭크되며 뜨거운 감자였음을 보여줬습니다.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은 무엇인지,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어떤 세상이 올 것인가 등을 씨지엔투데이는 해외 법조인, 목회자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소개했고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온라인 예배 전환 상황에서도 어떻게 성도들과 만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다양한 비대면 아이디어를 낸 교회들을 기획 시리즈로 만나봤던 기사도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낙태죄 개정 관련한 보도들에도 시청자들은 큰 관심을 보였으며 코로나십구와 수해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에게 보낸 교회들의 사랑의 손길도 많이 본 뉴스로 꼽혔습니다. 비대면 언택트, 올 한 해 참 많이 들었던 단어입니다. 이번 성탄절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성도들이 함께 모이지는 못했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례적인 성탄축제 예배가 열렸습니다. 온누리교회 기쁘다 구주 오셨네 성탄축제 예배 소식 정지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상의 빛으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한 성탄축제 예배의 갈망이 어느 때보다 높았던 가운데 온누리교회 성탄축제 예배 기쁘다 구주 오셨네가 지난 이십오일 서빙고 온누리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즐거운 성탄이 되기를 바라는 낯익은 연주곡이 흐르고 성도들은 줌과 온누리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성탄 음악을 감상합니다. 올해는 비대면 예배에 적응하는 한 해였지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축제날까지 텅 빈 회중석은 어색하기만 합니다.
성도님들이 함께하지 않는 성탄절은 기독교 역사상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전쟁 때도 성탄의 축복송이 울려 퍼졌고 또 전쟁의 총포 소리도 멈추었던 것이 크리스마스의 축복이었는데 이런 전염병으로 인해서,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성탄의 본래 의미로 되돌아갈 수 있어서 또 그것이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날 성도들은 비록 온라인이지만 크리스마스 복장을 갖춰 입고 성탄 축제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남성 사인조 가스펠 그룹 크룩스의 성탄 찬양 노엘과 영상으로 사전 제작된 예배사역자 버추얼 콰이어의 참 반가운 성도여는 각자의 처소에서 따로 또 함께하는 색다른 반가움을 선사했습니다. 또 만나지 못하는 만큼 더 흥겨운 노래와 시대상을 반영한 창작 뮤지컬 꽃보다 슈퍼스타는 어려움이 지나간 자리에 사랑이 남게 해달라는 복음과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내용으로 감동을 더했습니다. 아우구스투스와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설교를 한 온누리교회 이재훈 담임 목사는 로마 제국의 엄청난 핍박에도 기독교가 살아남은 이유는 어떤 종교적인 체계나 세속적 권력을 힘입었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베들레헴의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 때문이었다고 강조하며 상황이 어두울수록 빛으로 주변을 밝히는 그리스도인이 되자고 전했습니다.
성탄은 어둠 속에 찾아오신 빛의 임재이기 때문에 세상이 어두울수록 빛이 드러나는 것처럼 이 상황이 힘들고 어렵기에 예수님의 오심이 더 큰 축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날 봉헌 찬양은 바리톤 김주택 씨가 오 거룩한 밤을 불러 깊고 고요한 가운데 거룩함으로 오신 성탄의 본래 의미를 상기시켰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한 해 동안 코로나 블루로 지쳐있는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이 가장 심한 박해를 받으며 선지자도 없던 시대, 기독교 역사상 가장 어두웠던 시대에 빛으로 오신 구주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며 믿음의 산 소망을 확인시키는 성탄절로 기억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성탄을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에서 드린다는 것 너무나 안타깝고 슬픈 일입니다. 저 또한 또한 한국교회 모든 목회자들이 이 슬픔 속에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예수님 오심은 세상의 슬픔 속에 임하신 것이기에 어느 때보다도 성탄을 깊이 묵상하는 좋은 기회라 여깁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가 어떤 태도로 예수님 오심을 맞이하는가를 더 깊이 바라보시기 때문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복된 성탄 되세요.
CGN투데이 정지선입니다.
성탄절에도 코로나의 여파로 문화예술계도 사업자들도 시민들도 집콕 시간을 보내야 했는데요. 서로에게 힘과 위로가 될 수 있는 홈콘서트가 최근 열렸습니다. 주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등 기독교적 가치를 담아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브랜드를 표방하는 로이로이 서울이 최근 비대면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콘서트와 함께 비대면으로 운영된 언택트 마켓은 예술과 문화로 선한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뜻을 모은 브랜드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홈 콘서트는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성탄 전야까지 삼 일간 진행됐습니다.
외부 행사나 이제 판매들은 모든 게 막히고 브랜드는 브랜드대로 또 아티스트들도 아무런 공연의 기회를 가질 수 없으니까 소비자분들도 다 집안에 계시니까 각자 각자의 어려움을 조금 해소할 수 있고 서로에게 좀 위안이 될 수 있고 응원이 될 수 있는 조금 그런 행사를 만들어 보면은.
랜선 홈 콘서트에는 주가 일하시네로 잘 알려진 씨씨엠 가수 김브라이언, 예배 찬양사역단체 위러브 등이 참여해 위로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실시간 방송에 참가한 사람들은 아이쇼핑을 즐기기도 하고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흠뻑 취하기도 하면서 직접 댓글로 소통해 활기찬 성탄절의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전도사의 일상이란 콘텐츠로 젊은 세대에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전하고 있는 십삼만 구독자 유튜버 최진원 전도사의 채널에서 콘서트가 열려 삼천 뷰를 돌파하는 등 그 효과는 배가 됐습니다.
한 해 동안 저도 이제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여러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이제 좀 피해를 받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 이런 연말 가운데서 어떻게 좀 우리가 이 연말을 잘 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던 중에 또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 함께하게 되어서 어, 뭔가 제가 저렇게 훌륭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작은 일에라도 섬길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되게 뿌듯한 마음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자칫 더 우울해질 수 있는 연말. 각자의 자리에서 연합해 위로와 돌파구를 찾으려는 크리스천들의 움직임은 곳곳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주영입니다. 전 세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는 월드리포트입니다. 미국 조지아주 연방 상원의원 두 명을 뽑는 선거에서 승자가 확정되지 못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에 결선 투표가 치러질 예정입니다. 조지아주에선 득표율 오십 퍼센트를 넘는 후보자가 없을 경우 결선 투표를 진행합니다.
현재 미국 연방 상원의원 백 석 가운데 쉰 석은 공화당, 마흔여덟 석은 민주당이 차지해 조지아주 결선 투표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 선거 결과에 따라 공화당이 다수당 위치를 지키거나 민주당이 상하원을 모두 장악해 바이든 정부가 주도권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에 대한 미국 교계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Very important, because unless something changes, we're staring down the barrel of a Joe Biden presidency. I think for believers, it means everything.
I think we have to make sure that our voting is rooted in the values of the gospel.
조지아주 연방 상원의원 결선 투표는 미국 크리스천들에게 결정적인 결과가 될 것이란 반응이 주를 이룹니다. 애틀랜타의 랄프 리드 회장은 이런 때에 하나님께서 크리스천들을 부르신다고 말했습니다.
And he has placed us in the United States right now at this hour to be faithful witnesses to his glory and his goodness.
리드 회장은 복음주의자들이 공화당 후보자들에게 힘을 실어줘야 한다고 주장하며 민주당이 승리할 경우 종교 자유를 위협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Massive tax increases, to gut the Religious Freedom Restoration Act, which protects our First Amendment right to freedom of religion. Raphael Warnock uh, is pro-abortion. He says that abortion on demand is entirely consistent with his view as a Christian minister. I don't know how you can support an agenda that extreme.
I always fight for their right to be wrong.
빌리 아너 목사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 조지아주 주지사 후보였던 민주당의 스테이시 아브람스가 공화당의 브라이언 캠프에게 근소한 차이로 패배한 뒤로 유권자들, 특히 소외계층에게 투표권 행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I'm a gospel-centered uh, type of civic-minded person. I've always said that, but, but mine is actually rooted in the gospel. And that is the Gospel of Luke, where he says that Jesus, I've come to open up the prison to those that are bound. Jesus says, I've come to say to all of them that this is your time.
아너 목사는 크리스천들이 행동해야 한다는 데 동의하지만 그 의미는 다르게 해석한다고 말했습니다.
Who's wanting to open up hospitals in rural communities and who's wanting to close them, right? Who's wanting to expand access to healthcare and who's wanting to reduce it, right? Who's wanting to expand access to unemployment insurance during this time of pandemic and who wants to foreclose on it?
그는 크리스천들마다 다른 견해를 가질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면서 다만 투표에 참여하길 독려합니다.
She got one more vote, you know, that the job isn't done yet.
And I pray for us to continue to be found faithful.
랄프 리드 회장 역시 결선 투표는 신념의 문제가 아닌 참여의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씨비엔과 함께하는 월드리포트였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엔지오 사랑광주리에서 운영하는 청년센터 라브리에서 최근 선물 마음의 시선을 담다라는 주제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청년 예술인들의 작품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서양화, 도예, 설치미술 등 청년들의 작품 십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오는 삼십일 일 국회의 낙태죄 관련 법안 개정 기한이 다가오는 가운데 국회 국민동의청원이 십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 동의청원은 청와대 국민청원과 달리 국민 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으면 법률적인 청원 효력을 지니게 되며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돼 심사 의무가 생기고 전체 회의 등을 거쳐 법률 개정안에 반영되거나 본회의를 거쳐 정부 시행령에 반영됩니다. 한국기독교 목회자협의회는 최근 서울 용산 노숙인 텐트촌에 방문해 방한용품과 식료품이 담긴 선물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대표회장 지형은 성락성결교회 담임 목사는 직접 선물 상자를 전달하며 연말 연시를 맞아 소외된 이웃들이 없는지 살펴보고 교회가 안전망 역할을 충실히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는 내년 국가조찬 기도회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월 초 온라인 생중계로 개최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시작된 미국 국가조찬 기도회는 매년 세계적인 리더들이 워싱턴 디씨에서 모이는 모임으로 진행돼 왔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항상 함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관심을 집중할 수 있는 조용한 연말입니다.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눈, 씨지엔투데이는 코로나십구 국난 극복을 위한 이 시대 영적 지도자들의 영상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는 유기성 선한목자교회 담임 목사의 메시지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참 어려운 때, 아마 우리 평생에 또 이런 때를 만날까 싶은 그런 한 해를 보내고 있지만, 지나고 보면 힘들고 어려웠던 때가 항상 은혜의 때였고 간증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뜻에서 보면 믿음으로 이제는 압니다. 이천이십 년 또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이때가 우리 평생에 두 번도 있기 어려운 은혜의 때입니다. 하나님은 모르는 바가 아니시고 또 하나님께 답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정말 주님을 더 믿고 신뢰하고 오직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가만 찾아갑시다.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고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것만 생각하고 가시면 기가 막힌 해, 정말 평생의 간증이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주 안에서 힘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